네, 새벽 시간마다 함께 이사야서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흑암 가운데 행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치 그런 것 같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사춘기 소년과 같습니다. 성장하고 이제 자신이 성인이 된 것이냐 하나님 아버지를 떠나서 잘 살아보겠다고 가출하여서 그 세상의 풍파 속에서 자신의 힘을, 자신의 지혜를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결국은 그 혼란과 어둠의 세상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거대한 아수르라는 그 제국을 대항하여서 스스로 살아보려고 힘을 키우고 인맥을 넓혀갑니다. 하지만 결국 흑암이라는 어둠 속에, 혼란 속에 갇히게 되어지죠. 어제 말씀은 그 하나님께서 그 흑암에 갇히게 되어진 그들에게 빛으로 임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거대한 제국인 아수르를 대항할 수 있는 이스라엘의 왕은 어떤 모습으로 등장하게 되어집니까? 한 아기로서 나타나게 되어지는 거죠. 무기력과 절대 의존의 상징인 한 아기가 그 세상, 그 어둠 가운데 펼쳐져 있는, 갇혀져 있는 그 세상을 구원할 하나님의 대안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즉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는 무엇이었습니까? 그 생수의 근원 되시는 그 하나님을 떠나고 자기가 스스로 터진 웅덩이를 파게 되어지며 스스로 대안이 되고 스스로 해결책이 되어진 것이 문제였었죠. 그 회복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그 한 아기를 보내시고 그 가운데 빛으로 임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빛이라는 속성은 어떻습니까? 그 빛은 보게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는 그 방식은 다른 방식이 아니라 빛을 보내셔서 우리로 하여금 어떤 우리가 죄가 무엇인지, 우리의 잘못이 무엇인지, 우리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깨닫게 하시는 방식으로서 우리를 회복시키십니다. 그 빛으로 임하시겠다라는 한 아기를 보내시겠다는 그 주님께서 어떤 방식으로 일하십니까? 오늘 8절을 보면 야곱을 이스라엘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말씀을 보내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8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야곱에게 말씀을 보내시며 그것을 이스라엘에게 임하게 하셨은즉. 아멘. 예, 하나님께서는요, 그 회복을 위해서 말씀으로 임하시죠. 야곱, 그건 재밌는 표현이죠. 야곱에게 말씀을 보내시고 그것을 이스라엘에게 임하게 하셨은즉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야곱의 뜻이 무엇입니까? 발꿈치를 잡은 자고 속이는 자죠. 대신 들어앉은 자. 즉 하나님의 자리에 속여서 대신 앉은 자가 바로 이 야곱이라는 존재이죠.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서 그 야곱의 그 수많은 스토리를 통해서 야곱이 어떤 존재인지를 그 이름뿐만이 아니라 그의 삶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야곱을 무엇으로 그의 이름을 바꾸셨습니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바꾸셨습니다. 창세기 32장 28절에 보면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라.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호세아서 12장 4절에 보면 이 하나님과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라는 것을 다시 표현을 하는데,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이 야곱, 하나님을 속이고 하나님의 자리를 찬탈하여서 앉은 그 자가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선택한 자로 변화되어졌다. 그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즉 이스라엘이라는 뜻, 이스라엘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더불어 힘을 얻어 강하게 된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은요, 엘이라는 것이 하나님이고 이스라엘인데 그게 사라라는 뜻, 그러니까 엘과 이 사라라는 그 단어를 합친 것이 이스라엘인데, 하나님, 사라는 뭐냐면 통치하신다라는 의미예요. 즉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들, 그래서 이스라엘이라고 부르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거죠. 그러면 야곱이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겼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환도뼈가 부러져서 하나님께 굴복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 울며 간구했다라는 거죠. 그게 누굽니까? 이스라엘인 거죠. 즉 자신이 하나님인 줄 알고 자신이 스스로 해결책이 되고 자신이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스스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던 자가 이제는 그 자리에서 내려와서 하나님께 울며 엎드리게 되어졌다라는 것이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어진 거죠. 그 일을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세요? 야곱에게 말씀하시고 이스라엘에게 그 말씀이 임하도록 하시는 일을 하세요.
지금도 이사야 시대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하셨던 방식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우리에게 일하시는 방식은 마찬가지죠. 그 말씀이 우리에게 비춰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암에 걸리면은 방사선 치료를 받지 않습니까? 이 방사선이라는 그 빛은 어떻습니까? 평소에 우리에게는 그것이 굉장히 안 좋고 해악이 되어지지만 또 암세포를 죽이는 역할도 하죠. 이 빛이라는 것은 두 가지를 하죠. 사람을, 어떤 생명들을 살리기도 하지만 또 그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의 어떤 더러운 부분들을 폭로하기도 하는 거죠. 그런 방식으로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서 우리를 회복해 하시는 일들을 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회복을 위해서 야곱을 이스라엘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말씀을 보내신다라는 것이면, 두 번째는 그 내용들이죠. 그 말씀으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무엇인지, 무엇이 잘못되어졌는지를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이게 필요해요. 날마다 이 말씀으로 자신을 비춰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야곱, 속이는 자, 우리는요, 우리 스스로도 속여요. 내가 무엇을 추구하고 있는지, 내가 옳다라고, 내가 선행을 베푼다라고 하는 그 행동조차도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지 못하죠. 그래서 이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다시금 비춰보는 그 일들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지적사항은 9절과 10절인데요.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 10절입니다. 시작. 모든 백성 곧 에브라임과 사마리아 주민이 알 것이거늘 그들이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말하기를 벽돌이 무너졌으나 우리는 다듬은 돌로 쌓고 뽕나무들을 찍혔으나 우리는 백향목으로 그것을 대신하리라 하는도다. 아멘. 지금 그들의 문제점은 무엇이었냐면 교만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말하였다라고 얘기했는데, 이 완악하다라는 단어는 고델이라는 단어예요. 크고 담대한 마음으로 말했다는 거예요. 교만하고 아주 담대하게 지금 이야기하는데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벽돌이 무너졌으니까 우리는 다듬은 돌로 쌓고 뽕나무들이 찍혔으나 우리는 백향목으로 그것을 대신하리라 하는도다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이방 나라들이 침략을 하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엄청난 타격을 받은 그런 상황들, 외세의 침략들이 있는 상황들. 그래서 그 침략으로 말미암아서 지금 집이 무너지고 이 가옥들이 무너진 상태입니다. 그랬을 때 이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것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보호망이 되시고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무너짐을 경험하게 하실 때는 그 하나님의 어떤 의도가 있겠죠. 이 보호망을 제거하실 때는 하나님의 어떤, 하나님께 나아가서 이스라엘은 어떻습니까? 엎드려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겠죠.
근데 지금 이들은 무엇입니까? 아니야, 괜찮아. 이 벽돌이라는 것, 또 그 당시에 뽕나무들은 일반 서민들이 건축을 할 때 사용했던 건축 자재들이었습니다. 근데 그 건축 자재들을 버리고 그 예전에 서민적인 그 주택들을 무너졌다고 하면 우리가 다시 짓되 다듬은 돌과 백향목, 이것은 그 당시 아주 고급 주택, 왕궁을 지을 때 사용하던 건축 재료인데 그들은 여전히 그런 매를 맞고 나서도 자만으로 가득 차여서 계속해서 자신 있게 이야기하는 거죠. 예, 우리가 더 나은 건축 자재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더 호화로운 건물을 지으면 된다, 괜찮다라고 계속해서 담대하게 이야기하는 것을 하나님은 지금 책망하는 거죠. 그래서 11절부터 12절에서 계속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러므로라고 이야기해요. 지금 이 사람들이 문제가 생겼으면 뭘 해야 됩니까? 회개하고 울며 하나님께 간구해야죠. 마치 야곱이 그랬던 것처럼. 그 베델에서 울며 하나님께 간구했을 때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진 거예요. 그래야 되는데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여전히 자신 있게 스스로 해결책을 이야기하죠. 우리가 더 좋은 건축 자재로 더 열심히 더 아름다운 건물을 짓자라고 이야기하죠. 그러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르신의 대적들을 일으켜 그를 치게 하시며 그들의 원수를 격동시키리니 앞에는 아람 사람이요 뒤에는 블레셋 사람이라. 그들이 모두 입을 벌려 이스라엘을 삼키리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면서 어떻게 합니까? 손을 들어서 펴져 있는 거예요. 계속 일로와 엉덩이 팡팡 때리면서 혼을 내는 거죠. 그런데도 얘네들이 어떻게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혼을 내면은 거기서 아빠 잘못했어요. 엄마 잘못했어요. 내가 이게 잘못된 거를 이제 알았어요. 내가 이제 집을 나가지 않을게요. 가출하지 않을게요. 내 힘으로 이 세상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내가 그렇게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내가 이제 이 집에 영원히 거할게요. 엄마 아빠의 아들로서 살아갈게요. 이러면서 회개하면서 돌아와야 되는데 계속해서 맞으면서도 뭐라고요? 자기가 잘났다고. 나 다시 나가서 실패했지. 나 다시 나가서 더 좋은 집을 만들고 더 성공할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더 진노하시면서 더 그 펼친 손을 내려놓지 않으시는 거죠. 오늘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야기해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어떻게 해요? 대적들을 일으키시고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의 입을 벌려서 이스라엘을 삼키면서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이 복음에 대해서 강조하면서 많이 간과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지금 여기서 이야기했던 우리의 죄에, 우리가 범한 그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게 되어지는 그 형벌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다 이루신 것은 사실이죠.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대속하셨던 그 은혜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은혜를 입은 것은 사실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어떤 존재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 가서 제사만 제대로 드렸다고 하면, 매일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죄를 범했을 때 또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썼다라면 어떠했습니까? 이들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을 포기하고 이방 나라들처럼 강성한 나라, 강대한 제국들을 만들고자 이방 나라를 쫓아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율법에서는 어떻습니까? 오히려 나라가 커지기는커녕 이웃들에게 자신의 것을 나누어 줘야 되고, 또 나의 빚, 나의 돈을 빌려간 그 사람들을 용서하고 그 빚을 탕감해주고, 또 그들의 집, 그 토지를 50년이 되면 다시 원상복귀로 그들이 살 수 있게 해줘야 돼요. 이렇게 하면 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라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알기는 알지만 우리의 욕망과는 상반되어진다라는 것을 알게 되겠죠. 그리고 그것을 범하고 또 그대로 살지 못하게 되어질 때 우리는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어떤 동물이 죽어야 되고 피를 흘리는 제사를 우리가 드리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우리에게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어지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날마다 고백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날마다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존재가 되겠죠. 우리의 기도의 첫 제목은 이것이 되어야죠. 하나님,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깨닫는 것조차도 지금 이렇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으로 임하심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깨닫지 못하고 그 어두움 가운데 흑암 가운데 행하고 있는데, 하나님, 이것이 나의 인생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시고자 하는 그 뜻을 알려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 주십시오. 이것이 날마다 우리의 삶이 되어집니다. 근데 생각해 보세요. 그 열방 가운데 그 가나안 땅을 두셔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날마다 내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살아가며 그것이 내 주변의 이웃의 관계로 흘러나오는데, 이 세상에서 이 흑암에 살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는 이 모습이 너무나도 어색하고 익숙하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어떤 나라를 이루고 어떤 영광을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이 말씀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회복되어지기 위해서 애쓰고 이 씨름을 하게 되어졌을 때 열방은 무엇을 보게 됩니까? 우리 가운데 계시는 그 하나님을 보게 되어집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합니까? 스스로 그 하나님의 나라, 이들이 나쁜 의도겠습니까? 자신들이 잘 살고 뭔가를 잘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자 한 것이죠. 하지만 결과는 무엇입니까? 스스로를 속이게 되어지죠. 결국 자신이 스스로가 대안이 되고 스스로 해결책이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들에게 계속해서 대적들을 보내시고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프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파도 우리 먼저 아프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애들이 아프면 어떻게 합니까? 울어요. <laughs> 마가복음의 결론 부분이 10장 이제 후반부에 나오면은 그때 어떤 부자 청년이 어때요? 마치 이스라엘 백성과 스스로 자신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존재로서 살았다라고 착각을 하죠. 그러자 이 모든 재산을 버리고 날 쫓으라고 얘기하죠. 아, 그거 못합니다. 제자들은 뭐라 그래요? 아, 주님, 막 자신 있게 얘기해요. 주님, 우리는 재산 다 버리고 주님을 쫓았습니다. 자기들은 뭐예요? 조금 더 낫다는 거죠. 아, 근데 조금 있다 어떻게 됩니까? 길거리에서 싸우게 되죠. 누가 큰 자가 될지. 결국 그들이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그들의 중심에 추구했던 가치는 무엇입니까? 명예였던 거죠. 근데 그 제자도의 예루살렘에 거의 다 가서 어떤 한 사람이 나오죠. 한 소경이 나오죠. 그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예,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내가 무엇을 행하여서 그 공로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딜을 할 수 없는 존재죠. 그냥요, 아프면 우는 거예요. 힘들면요, 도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죽을 것 같으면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예. 내가 뭘 해서가 아니라 그 하나님한테 그냥 살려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원하시는 게 뭐예요? 바로 그거죠. 어차피 우리 인생은 누구의 은혜로 살아갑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을 깨닫는 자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앉히시는 거죠. 하나님과 우리와의 질서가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지적사항은 무엇입니까? 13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리하여도 그 백성이 자기들을 치시는 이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매를 맞는데도 지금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만군의 여호와를 찾지 않습니다. 이게요, 우리 안에서도 계속해서 일어나요. 저도 목사니까 뭐 기도 많이 하겠습니까? 아니에요. 계속 뭔가 내가 이 설교를 뭔가를 만들어서 은혜를 끼치려고 하고 하나님을 위한 어떤 일들을 한다고 하지만 그러면서 계속 잊어버리는 건 뭐냐? 내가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잊어버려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실 때 간단해요. 자기들을 치시는 이에게로 돌아가야 됩니다. 만군의 여호와를 찾아야 됩니다. 사방에 나를 치려고 하는 그 대적들이 있을 때 그 두려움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우리를 긍휼하게 여기시는 모든 지식이 풍성하신 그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가는 거죠. 그러므로 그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았죠. 그래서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하루 사이에 이스라엘 중에서 머리와 꼬리와 종려나무 가지와 갈대를 끊으시리니 그 머리는 곧 장로와 존귀한 자요 그 꼬리는 곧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라. 백성을 인도하는 자가 그들을 미혹하니 인도를 받는 자들이 멸망을 당한다. 그 당시에는 이 하나님을 에게로 돌아가지 않고 만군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나님이 책망하지만 그 모습이 어떤 형태로 이루어졌냐면 그 당시에 백성들이 지도자를 의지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라 자신들이 왕을 세우고 그 지도자들을 의지했죠. 이 지도자는 정치적인 지도자가 있고 또 영적인 지도자는 할 것 없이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백성들이 원하는 것, 그 대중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가는 거죠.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듣기를 원하는 것, 그들이 좋아하는 것, 그들이 기뻐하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들이 듣고 싶어하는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자신의 입지와 권력을 다지게 되어진 거죠. 그러자 이 사회가 어떻게 되어집니까? 자기중심적이 되고 또 이 사람들의 모든 문제들, 이 교회 안에도 위험한 게 무엇이에요? 저희들이 어떤 교회에 와서도 목사님을 찾아가요.
목사님을 찾아가야죠. 그렇죠? 왜 찾아갑니까? 목사님을 통해서 이 말씀을 더 알아가고 그 말씀 속에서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돼요. 근데 보세요. 우리가 어려움이 생기고 고난이 생기면은 누굴 찾아갑니까? 유튜브에 들어가서 어떤 목사님을 찾아가. 근데 우리가 자주 매번 클릭하게 되어지는 그 목사님은 대부분 어떤 성향의 목사님일 가능성이 큽니까? 내가 듣고 싶은 것을 말하시는 그 목사님이 채택될 경우가 크죠. 그래서 말씀은 듣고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그런 어떤 말씀을 듣는 행위들을 계속하는데, 그러면서 그 목사님은 어떻게 해요? 명성을 얻게 되겠죠. 이 사회적으로 어떤 입지를 얻게 되어지겠죠. 또 그것을 듣는 사람들은 계속 몰려들겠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정작 소외되어지신다. 우리 교회가 왜 날마다 이 큐티를 하게 되어집니까? 우리가 듣고 싶은 말을 선택해서 듣고 내 귀에 단 소리만 듣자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겸허하게 듣고 내가 듣고 싶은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비추기 위해서 우리가 이 큐티라는 방식을 선택하고 날마다 그 말씀 앞에 우리를 낮추는 거죠. 예, 목사들을 따라가시면 안 돼요. 목사들을 바라보시면 안 돼요. 그 목사들이 이야기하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고 싶어 하시는 거죠. 예, 기도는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가는 거예요. 예, 그러자 그 사회가 어떻게 됩니까? 자신의 어떤 서로 그 지도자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됩니까? 그 지도자들을 치시는 거죠. 영적인 지도자들을 치시고 그 정치적인 지도자들을 치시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저희가 정치에 왜 그렇게 관심이 많습니까? 왜 그렇게 유명한 목사님들에게 관심이 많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 하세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그 정치적인 지도자들과 영적인 지도자를 치신다는 거예요. 이 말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배우기 위해서 목사가 필요하죠. 하지만 그 목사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야 됩니다. 하나님을 알아가셔야 돼요. 날마다 이 말씀을 스스로 읽고 소화시킬 수 있는 그 힘을 기르셔야 돼요. 날마다 수액에 의지할 수 없지 않습니까? 날마다 이 모유 수유를 할 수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밥을 먹어야 돼요. 교회 10년 이상 다니면 이 말씀이 이사야에서는 무엇을 말씀하는지 알아야죠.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읽고 그것이 말씀하시는 그 내용들을 우리 자녀들에게 먹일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요.
예, 그러면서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사회적인 현상들로 나타나요. 참혹한 이기심이 남은 그 사회적인 붕괴가 일어나는 거죠. 사람이 자기 형제를 아끼지 않게 되어지고 또 오른쪽으로 움킬지라도 주리고 계속 왼쪽으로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각각 자기 팔과 고기를 먹고 므낫세는 에브라임을, 에브라임은 므낫세를 먹게 되어집니다. 아무리 먹어도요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 배부르게 되고 결국 자기 고기를 먹고 또 형제들의 고기를 먹게 되어집니다. 계속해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싸우고 싸우는 관계가 되어지죠. 왜 자꾸 우리 안에 가시가 돋고 왜 만족되어지지 않고 계속 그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뭐가 화가 쏟아지게 되어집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점검하셔. 하나님의 통치에서 벗어난 인간의 특징, 하나님의 자리에 앉은 거예요. 야곱이 되어진 거죠. 그랬을 때 어떻게 됩니까? 다시 울며 하나님한테 도우심을 구하는 거예요. 나머지는 직접 읽으세요. <laughs> 날마다 하나님께서는요 지금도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말씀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야곱을 이스라엘로 지금도 변화시켜 가시는 거죠. 어떤 우리가 만든 그 이상적인 나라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머물고 울게 되어졌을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